항상 합의 기본 조건은 해당 오행이 같이 붙어 있어야 된다. 항상 일간과 합이 되려면은 이 시간, 월간, 이게 이제 붙어 있어야 돼. 이렇게 시간과 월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어 있든지 이렇게 붙어 있든지, 그쵸? 근데 요놈과 일간과 합이 된다. 합이 되는데 연간과 합이 멀잖아요. 그쵸? 이게 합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무력하다. 그래서 무력과 유력이 있어요. 힘력자죠. 힘력자를 쓰죠. 힘이 있다 없다. 있을 유자와 없을 무자. 그래서 무력과 유력으로 나눠져요. 근데 이렇게 옆에 붙어 있을 때는 유력하다. 그쵸? 힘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멀리 떨어져 있으면 합의 힘이 없어요. 작용을 안 해요, 잘. 그래서 이런 것을 무력하다. 이렇게도 또 표현을 하고, 또 하나, 그 다음에 일어나는 것이 중요한 게, 합에서는 유정과 무정으로 이제 다시 또 분류가 돼요. 전에는 무력과 유력 두 개로 나뉘죠. 유정과 무정이다. 이렇게 간단해요. 정이 있다, 정이 없다. 그쵸? 그러면 이제 합을 하는데 어떤 건 정이 있고 어떤 거는 정이 없을까? 나를 먼저 기준으로 한번 잡아보자. 갑기 합이야. 이거는 이제 월간의 기토와 갑목이 합을 했어. 이거는 이제 유력하죠. 무력하지 않죠. 합의 힘이 있죠. 근데 합의 강한 심리적 특성이 나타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것을 유정할까 무정할까? 옆에 붙어 있잖아요. 유정하겠죠. 정이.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제 <laughs> 틀려진다. 이거는 힘을 따질 때 힘이 있다 없다, 무력, 유력 이걸로 따지지만 유정, 무정은 이렇게 따지는 것이 아니고 다른 거겠죠. 그렇죠? 그러면 무력과 유력, 힘이 있고 없고, 없고하고 유정하고 무정하고 다 짬뽕이 되면 안 되겠잖아요. 각자 각자 역할이 있잖아요. 정이 있다는 것은 나와 좋은 관계라는 거겠죠. 그렇죠? 그래서 아, 갑기 합을 했어. 야, 그러면은 이거는 합하는 안 된다겠잖아요. 그쵸?
그냥 합으로는 읽는 거죠. 이거는 나의 일간이 기토면 정재잖아요. 양은 항상 정재와 합을 하고 음일간은 정관과 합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야, 이거는 돈과 합을 했어. 남녀 공용으로는 돈이잖아요. 그쵸? 돈. 나는 돈과 합을 했어. 돈에 대한 애착이 강해. 근데 여기에 보면은 야, 뭐 여기는 무토고 여기는 뭐 축토고 막 이래. 그러면 이제 토가 강해. 그러면 재성들이 이제 강하겠죠. 그쵸? 정재도 있고 편재도 있단 말이야. 이런 것을 재가 많고 내가 약하면 이런 것을 이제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제 재다, 재가 많다. 나는 신약하다. 재다 신약이라고 해요. 이런 구조들이. 근데 이거는 내가 항상 사주 명리는 오행이 골고루 주류무체해야 된다. 그쵸? 그리고 순환생생이 잘 되고 충극이 많으면은 안 돼. 그러면 불안해. 사주 원국에 충극이 많이 일어나는 사람은 환경이 항상 긴장 상태고 환경 변화 이런 것들이 많이 일어나요. 그쵸? 충이라는, <laughs> 나의 충을 안 배웠는데 충을 해서 좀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이 토가 많으면은 나쁜 놈이겠죠. 일단은 많다는 거는 불리하잖아. 그럼 요 놈이 나중에 이제 제가 용신, 뭐 희신, 기구신 이런 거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중국과정, 요 지지까지 하면 이제 용신을 최고 중요한 거겠죠. 그거를 배울 건데 요 놈이 이제 토가 많다는 거는 어이구 나는 돈이 엄청나네. 그쵸? 돈이 많잖아. 이 갑목일간의 사주명식에서 어이구 여기도 돈 여기도 돈 돈이 많단 말이야. 그러면 어이구 나는 부자야. 부자일 확률도 있고 거지일 확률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돈이 많은데 내가 이 돈을 다스릴 능력이 되면은 이 돈이 내 거지만 돈이 이렇게 너무, 이게 돈도 사람으로 따지자고. 돈이 살았어. 살아있는 생명체야. 그럼 나는 뭐야? 돈의 노예가 된단 말이야. 그쵸? 내가 돈을 다룰 능력이 안 돼. 내가 힘이 약하잖아. 이놈을 통치하려고 하면 목국토, 목국토 하는데 이 목에 힘이 아까 내가 태과불구, 토가 많으면은 여기까지는 내가 이제 다 안 하고 내가 강의록만 해줬지만 토다 목절이다. 그래서 이 흙이 너무 강하고 결집이 되면은 나무의 뿌리가 부러져요. 이게 뿌리를 못 내린단 말이야. 토가 결집이 되면은 뿌리를 이렇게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놈이 못 파고 들어가가 나무가 죽어. 뿌리가 잘린단 말이야. 그래서 돈의 노예가 돼요. 그러면 나는 합을 하는데 내 사주에 나쁜 놈하고 합이 된단 말이에요. 그쵸? 이게 토는 나쁜 작용을 하잖아. 너무 많아서. 그놈하고 나하고 합을 하네? 그러면 이게 유정일까 무정일까? 무정이겠죠. 나쁜 놈하고 합을 해. 그럼 불리한 거야. 그거를 유정, 무정을 나누는데 무정, 유정, 무정의 법칙에서 무정에 해당한다. 그래서 불리한 거야. 뭐가 불리해? 이게 재성이잖아요. 재성과 돈과 또 육친으로는 뭐야? 아버지. 그 다음에 남자한테는 뭐겠어요? 배우자. 또 여자, 내가 육친표를 <laughs> 내가 안 드렸는데 이제 그걸 해서 드릴 거니까 그거를 한번 공부를 한번 잘 해봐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여자한테는 시어머니에 해당이 돼요. 근데 육친이라는 게 뭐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고모 뭐 <laughs> 이것까지 갈 필요 없어요. 요즘은 대가족 시대가 아니에요. 나하고 고모하고 무슨 상관이야. 근데 육친을 내가 그렇게 이제 거기까지 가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이 무속인들은 이제 신살과 육친을 가지고 단순하게 배워서 아이고 사주팔자 뭐 이렇게 하잖아요. 아이고 사주 봐드려요. 사주 알지도 못하고 그 대충 육친하고 뭐 그런 것만 조금 공부해가지고 있잖아요. 뭐 그럴듯하게 해요. 그래서 아이고 여기 이거 뭐야 시어머니 또 뭐 식상이면은 또 뭐 아이고 장모한테 자리 맨 이런 이상한 거 뭐 외할머니 산소에 3번 갔다 오면은 풀릴 거야. 뭐 고모 산소에 갔다 와. 뭐 그렇게 써먹는 게 아니에요. 이 명리는 그렇게 써먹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이제 기토와 이제 합을 하면 시어머니잖아요. 그럼 해석을 어떻게 하냐? 이놈과 내가 합을 하는 것이 흉신이냐 길신이냐를 봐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유정과 무정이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같은 경우는 토가 많으니까 흉신에 해당이 되겠죠. 나와 흉신과 합이 됐어. 그러면 무정이라고 했죠. 무정인데, 아, 그러면 육친으로 보자고. 그러면 남명 입장에서는 이제 배우자 이성이겠죠. 배우자 이성과 합이야. 그건 나쁜 합이야. 그럼 뭔지 알아? 이건 스트레스예요. 마누라와 스트레스. 나쁜. 그럼 좋은 마누라는 아니겠지. 거기에 대한 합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래서 이제 봐요. 충은 안 배웠지만 합이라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잖아. 그 다음에 이건 나쁜 합이야. 이거는 무정이에요.
유정은 뭔지 알아? 유정은 반대겠죠? 좋은 합이야. 내가 이제 아까 갑기합에서 여자한테는 시어머니라고 했는데 시어머니와 내가 인생 살면서 밀접한 관계가 되는 거예요. 시어머니와 나쁜 합이 되는 거야. 이게 합이지만 해석은 이거는 왼수 정도가 되는 거예요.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거야, 시어머니가. 남자는 뭐예요? 갑기합. 마누라한테 구속당하는 거예요. 이 나쁜 마누라, 나한테는 이롭지 않은 마누라가 되는 거야. 그거를 무정이라고 하는 거야. 유정은 뭐겠어? 반대가 되겠죠. 그러면 이게 토들이 아니야. 갑기합 해서 합, 일간과 합을 하는 것은 합화가 안 된다겠죠. 그쵸? 그런데 갑기합 뭐야? 원래는 토잖아요. 그러니까 토로 내가 바뀌지는 않아. 나라는 것은 사라지지가 않아요. 내가 죽을 때나 사라지는 거지. 다른 데에서 합이 되면 사라질 수가 있거든. 근데 갑기합인데 나는 사라지지 않는, 나는 변하지가 않아. 나는 항상 목이야. 그 누가 와서 합을 하더라도 나를 빼놓고는 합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이거와 합을 하는데 갑기합화 토잖아요. 토로 바뀌지 않는데 토가 나오네, 색깔이. 그러면 이 토가 이게 나쁜 흉신에 해당이 돼. 그러면 이거는 무정이다. 그런데 갑기합화 토인데 토가 나한테는 좋은 거야. 희신이야. 길신이야. 좋은 놈이야. 토라는 오행이 나한테 이로워. 그건 유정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유정일 때 갑기합 토가 되면은 이거는 육친적으로 해석을 하면 뭐야? 육친적 아까 여자한테는 시어머니, 남자한테는 이성 배우자잖아요. 내 마누라가 나하고 나한테 이로운 사람이 되는 거야. 그쵸? 서로 또 사이도 좋겠지. 그쵸? 근데 이런 것이 예를 들어서 아까 같은 경우에는 이 토가 많다겠잖아. 무정에서는 갑기합화 토잖아. 근데 이게 무정이라겠죠? 이게 나쁜 흉신에 속하는데 합이 됐잖아. 시어머니 배우자라겠잖아. 남자한테는 배우자잖아. 그러면 이런 합은 뭔지 알아요? 여기 이거 뭐야? 이성 배우자. 이거 남자한테는 이성 배우자야. 그러면은 이거 같은 경우는 마누라와 합이 나쁘지? 내 마누라인지 얘가 <laughs> 딴 바람피는 딴 여잔지 유부남인지 유부녀인지 모르잖아요. 이게 마누라인지 이게 마누라인지 이게 마누라인지 모르잖아. 그러면 재성이었을 때는 정재는 마누라, 편재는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이성, 그쵸? 딴 여자. 그 다음에 정재는 예를 들어서 뭐 내 아버지, 뭐 이거는 뭐 의붓아버지야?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정재가 내 배우자이고 편재도 내 배우자인 거야. 정편으로 그게 나눠지지 않아요. 절대로. 그래서 이 명리를 해석을 할 때, 육친적 해석을 할 때 정재와 편재, 그러면은 정관은 내 남편이고 편관은 딴 놈이야? 그렇지가 않다. 편관도 내 남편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 대신 여자 입장에서 경금이 편관에 해당이 되겠죠. 갑경충을 이루니까. 그쵸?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딴 놈이 아니고 옆에 있으면 나를 충국한단 말이야. 그러면 스트레스를 하겠잖아. 스트레스 받잖아. 내 머리를 자꾸 때리잖아, 요 놈이. 그러면 스트레스야. 그럼 요 놈은 나한테 이롭지가 않아. 그러면 남편 스트레스, 직장, 직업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에 스트레스가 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옆에 있으면. 해석은 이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옆에서 합이 될 때 유정이냐 무정이냐는 요 놈이 오행 중에서 흉신일 경우에는 무정이고 길신일 경우에는 이로운 오행일 때는 유정이다. 그래서 유정과 무정으로 나눠진다. 그래서 내가 무력과 유력을 얘기했었죠. 그렇죠? 무력이라는 것은 멀어서 합이 잘 안 되는 건 무력, 힘이 없잖아. 합을 놓고 얘기하는 거야. 합의 힘이 약하다. 옆에 있으면 합의 힘이 강하잖아요. 그럼 유력.